안녕하세요. 인형놀이하는 카다민입니다. 오늘은 MSD 사이즈의 루츠키드델프 여아바디 텐션줄을 갈아볼까 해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지만 2014년도부터 플레이를 했던 인형이라 텐션줄이 많이 헐거워져 있었답니다. 그래서 텐션줄을 한번 갈아보기로 했어요. 일단 텐션줄을 갈아줄 인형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루츠 인터넷몰에서 구매한 M 사이즈 텐션줄과 실리콘 킵스, 다이소 혹은 문방구에서 구할 수 있는 철사줄을 준비합니다. 인형의 헤드 뚜껑을 먼저 분리하고 S자고리를 살짝 당겨 돌려준 후 헤드를 분리합니다. 그리고 목 쪽의 텐션줄을 쭉 당겨서 S자고리를 빼주세요. 빼낸 S자고리는 또 사용을 해야 하니 한쪽에 조심스럽게 보관해줍니다. 그리고 텐션줄을 놓으면 저처럼 상체가 분리되니 잘 잡아주세요. 다리부터 분해를 하기 시작할 텐데 루츠는 조금 특이하게도 발파츠 고정이 S자고리 고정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쉽게 텐션줄 분리가 가능했답니다. 분리한 발파츠는 역시나 한쪽에 보관해주세요. 그리고 당장 필요 없는 준비물은 한쪽으로 치워놓았습니다. 실에 끼워진 구슬을 하나하나 빼는 것과 같이 파츠를 텐션에서 빼내어줍니다. 저는 초보자이기에 왼쪽 다리와 오른쪽 다리가 헷갈릴 수 있어 한쪽에 순서대로 놓아주었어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빠르게 빼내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하체 부분의 줄까지 빼내어주면 일단 반은 끝났어요. 촬영이 처음이라 하체 부분의 텐션을 제외하는 것을 찍지 못하였는데 텐션줄을 가능하면 자르지 않고 빼주시면 좋답니다. 왜냐하면 자르지 않은 텐션줄과 비슷하게 길이를 맞춰 새로운 텐션줄을 묶어주어야 하기에 자르지 않으면 조금 더 편하게 준비해야 할 텐션의 길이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텐션줄이 굵기가 있기 때문에 묶으면 줄이 좀 많이 줄어드는 편이에요. 이 부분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텐션줄을 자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일단 텐션줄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 원래 텐션줄보다 약 1cm 정도 작게 사이즈를 잡았어요. 그리고 이때 주의하면 좋은 점은 저처럼 묶을 때 텐션줄이 많이 꼬여버리면 좋지 않으니 최대한 가지런하게 묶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묶었을 때는 많이 꼬여있지 않죠? 요렇게 가지런하게 묶는 것을 추천드려요.
팔 부분은 가위로 잘라서 쉽게 분리하시거나 아니면 다리처럼 손부터 차례대로 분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빠르게 제거하기 위해 가위를 사용했어요. 손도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을 구분하여 분리합니다. 그리고 다리와 마찬가지로 잘라낸 텐션줄의 길이보다 조금 짧게 새로운 텐션줄을 잘라서 묶어줍니다. 그리고 이건 저와 같은 초보자를 위한 소소한 팁인데요. 텐션줄을 갈다 보면 왼쪽, 오른쪽의 길이가 살짝 달라서 왼쪽과 오른쪽의 균형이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중간 부분에 분홍색 펜으로 표시를 미리 하여 둡니다. 이제 팔 파츠부터 조립을 시작할 텐데요. 매듭이 지어진 부분이 가운데로 가야 하니 매듭을 가운데로 놓고 끝 부분에 가는 철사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몸쪽 구멍에서 오른쪽 팔 구멍으로 철사를 통과시켜주세요. 통과시킨 후 철사는 빼서 몸통 안쪽에 텐션줄에 철사를 끼워주고 오른쪽 팔 구멍으로 통과된 텐션줄을 손으로 잘 잡은 뒤 다시 몸쪽 구멍에서 왼쪽 팔 구멍으로 철사를 통과시켜줍니다. 영상처럼 통과가 잘 되었다면 철사는 빼내어 주세요. 그리고 왼쪽 팔 구멍으로 통과된 텐션줄은 목 쪽에 고정시켜줍니다. 왼쪽 팔 구멍의 텐션줄을 목에 고정한 상태로 아까 표시하였던 분홍색 펜 자국과 매듭이 중간에 오게끔 조절합니다. 어느 정도 조절이 되었다면 오른쪽 팔 구멍의 텐션줄에 다시 철사를 끼워주세요. 철사의 끝 부분을 잘 정돈하고 구슬을 꿰듯 오른팔 파츠를 하나하나 끼워줍니다. 마지막 팔 파츠를 끼운 후 텐션줄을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팔 파츠 밖으로 나온 텐션줄을 엄지와 검지로 잡아서 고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른손 파츠에 끼워있는 S자 고리를 텐션줄에 끼워줍니다. S자 고리가 텐션줄에 잘 고정이 되었다면 철사는 빼내어주세요. 자, 그러면 일단 오른팔은 완성입니다. 이젠 목에 걸려있던 왼쪽 팔 구멍의 텐션줄을 목에서 빼내어준 후 철사를 끼워주세요. 그리고 오른팔과 똑같이 하나하나 파츠를 넣어줍니다. 마지막에는 역시 텐션줄을 쭉 당겨 엄지와 검지로 고정한 후 왼손 파츠에 끼워있는 S자 고리를 텐션줄에 끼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철사를 빼내어주면 왼팔과 오른팔 텐션줄은 끝이에요. 해보면 은근 간단하답니다. 그리고 이제 하체 다리 부분에 파츠를 연결해 줄 거예요. 아까 전에 미리 잘라놓았던 같은 길이의 텐션줄 두 개를 가지고 옵니다. 일단 오른쪽 다리부터 조립을 시작할 텐데요. 텐션줄에 철사를 끼워 넣고 몸쪽 구멍에서 오른쪽 다리 구멍으로 통과시켜줍니다. 그렇게 통과를 시킨 후 몸쪽 구멍의 텐션줄에 볼펜을 끼워 넣어 고정해줍니다. 볼펜을 끼워 넣어 고정한 후 팔과 같이 파츠를 하나하나 끼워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텐션줄을 쭉 당겨 오른발 파츠의 동그란 부분에 고정을 시켜줍니다. 왼쪽 다리도 마찬가지로 진행해주세요.
여기까지 조립하였을 때 다리 부분이 약간 헐거울 수 있는데 상반신과 하반신을 연결하면 짱짱해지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그럼 이제 하체 부분에 텐션줄 2개에 철사를 끼워 넣습니다. 그리고 미리 S자 고리를 준비한 후 하체 부분에 텐션줄을 고정하던 볼펜을 빼내어 주세요. 그 다음 상체에서 목 쪽으로 철사를 통과시킨 다음 목 쪽에 텐션줄이 보일 만큼 쭉 당겨줍니다. 여기에서 꿀팁을 드리자면 하체 부분의 매듭이 위에 있으면 목 쪽 구멍으로 통과가 되지 않아요. 최대한 몸 쪽으로 밀어넣고 텐션줄을 당기면 편하답니다. 마지막으로 목 구멍 쪽으로 통과된 텐션줄 2개에 S자 고리를 끼워 넣어주면 끝이에요. 어떻게 보면 참 쉽고 어떻게 보면 힘든 텐션줄 갈기 완성입니다. 이제 저희 집 이베리스도 다양한 포즈를 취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이상 인형놀이하는 카다민이었습니다.